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 TV의 라비입니다. 오늘 설 특집 위탁 리뷰는 SIC 가면라이더 오즈 타쟈도르 콤보 로스트 블레이즈 버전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정요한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을 보기 전에 박스 아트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제품을 제가 이렇게 받아볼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설 특집에 맞는 그런 제품이 되지 않을까, 그런 위탁 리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정중앙부에는 가면라이더 오즈 타쟈도르 콤보가 보여지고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로스트 블레이즈 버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로스트 블레이즈, 이것은 이제 가면라이더 오즈 타쟈도르 콤보의 또 다른 피니시의 이름인데요. 가면라이더 오즈 최종화 마지막 부에서 공룡계 메달을 타자 스피너 내부에 전부 다 넣은 뒤에 그것을 발사하는 것으로 해당 전투를 완전히 종료시켜버렸던 그 필살기의 이름이 로스트 블레이즈입니다. 사실상 이 필살기의 이름을 따서 로스트 블레이즈라고 한다기보다는 앙크와 함께했던 마지막 전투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제품인 듯합니다. 박스 상단부에는 이렇게 웹 한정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SIC, Super Imaginative 초고킨, 엄청난 상상력의 초합금, 그렇게 해석이 되려나요? 과연 이 가면라이더 오즈 타쟈도르 콤보 로스트 블레이즈 버전에는 어느 부분에 초합금이 들어가 있는지는 리뷰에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해당 박스의 옆면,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뒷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멋있네요. 6장의 날개를 장착한 타자도르의 모습, 정말 보기 좋네요. 자, 그러면 실상 제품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패키지 안에 있었던 가면라이더 오즈 타쟈도르 콤보 로스트 블레이즈 버전의 소체를 꺼내봤습니다. 와우! 정말 감탄사가 튀어나오는 그런 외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진짜 어레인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천천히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전체적인 크기 같은 경우에는 한 22cm에서 25cm 정도 되는 그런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욱더 간단하게 말하면은 MG급 건프라와 비슷하다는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진짜 굉장합니다. SIC라는 제품 자체가 이렇게 해당 라이더가 가져가는 컨셉에 맞게 조금 더 과하게 디자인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타쟈도르 콤보 같은 경우에도 그 조류계 콤보라는 이름에 따와서 이렇게 붉은색 깃털로 하여금 어깨 장식 장갑을 그렇게 구현을 했고요. 타카메달을 기반으로 한 이 얼굴 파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뾰족하면서도, 그리고 로스트 블레이즈, 앙크와 함께하는 마지막 전투이자 그 융합을 보여줬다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란색 브릿지가 살려져 있습니다. 예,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전면부에는 이렇게 오즈의 얼굴을 완전히 가려버리는 바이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작중내에서도 이렇게 바이저를 쓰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두드러지는 편은 아니었죠.
그리고 이 가슴 부분에 있는 오랑 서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이 되었죠. 완벽히 그냥 한 마리의 불사조와 같은 형태로 그려졌기 때문에 각 얼굴이 되는 부분이 거의 없어지게 되면서 완벽히 하나의 불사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큰 특징이겠네요. 그리고 각 어깨 부분이라던가 각 파츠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붉은색 깃털로 하여금 각 장식 그리고 각 장갑부를 표현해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각 깃털로 보이는 부분들이라 하면은 양 어깨, 타자 스피너, 앞 스커트, 뒷 스커트, 그리고 이렇게 다리로 구분 지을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쟈도르 콤보의 특징적인 부분들을 붉은색 깃털로 표현한 만큼 그 바깥쪽을 대신하는 이 검은색 파츠들 같은 경우에는 깃털 내부에 있는 피부들을 표현한 듯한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내부 근육 같은 경우에는 맹금류의 피부를, 그리고 이런 피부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분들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즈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원작과는 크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직사각형 드라이버를 보여주고 있었던 반면 이번에는 완전히 원형의 드라이버의 모습으로 바뀌어지면서 오즈, 그러니까 동그라미를 조금 더 강하게 구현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물론 이 드라이버 자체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줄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벨트 외부의 파츠를 떼내게 되면은 정확하게 타카 쿠자쿠 콘돌 메달이 들어가 있는 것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굉장히 디테일해서 아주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렇게 오즈 드라이버 왼쪽에 자리하고 있는 셀 메달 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열고 닫힐 수 있도록 구현을 해놨고요. 그리고 오즈 드라이버 오른쪽에 장비되고 있는 이 오스캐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크게 조형이 되었음에도 기존의 모습을 그래도 최대한 유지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쟈도르 콤보 로스트 블레이즈 버전의 외형을 살펴봤습니다. 특정 장갑 부분에 붉은색 깃털로 하여금 조류계 콤보라는 것을 더욱더 부각시켰기 때문에 조금 이질감이 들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멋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게 이 SIC 가면라이더 오즈 타쟈도르 콤보 로스트 블레이즈 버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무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장 그렇게 크게 말할 거는 없죠. 바로 이 왼손에 장비되어 있는 타자 스피너만 보면 됩니다. 원작에서 보여주고 있던 타자 스피너 같은 경우에는 그저 큰 원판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타쟈도르 콤보의 고유 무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쪽 SIC에서는 붉은색 깃털이 추가되면서 훨씬 더 멋있어진 그런 타자 스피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자 스피너의 정중앙부에는 이렇게 타쟈도르 콤보의 오랑 서클과 같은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밝게 빛나는 그리고 불사조와 같은 느낌을 확실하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한 마리의 새가 날아가는 듯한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무장이라는 느낌보다는 하나의 생체 병기라는 느낌을 더욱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츠는 이렇게 두 개로 분할이 되면서 한쪽은 이렇게 커버가 되겠고요. 그리고 내부에는 이렇게 셀 메달을 장착할 수 있는 부분이 돌출되게 됩니다. 이 부분에 이제 따로 부속된 공룡계 메달들을 착착착착 넣는 것으로 이제 로스트 블레이즈를 사용했었던 적이 있었고, 그 외 다른 메달들을 사용해서 기가 스캔 등의 필살기를 보여주었었죠. 자, 이번에는 가동률을 살펴볼 시간인데요. 가동률, 과연 SIC의 가동률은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을까요? 한번 살펴봅시다. 목의 가동 같은 경우에는 이중 볼관절을 통해서 목 내부 하나, 그리고 얼굴 쪽 결합 부분에 하나 해서 이중 볼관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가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방향을 전환하든 이렇게 고개를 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시선 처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만, 공중 액션을 할 때 이렇게 고개를 치켜드는 그런 형태의 가동폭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의 가동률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관절이 하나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동 자체는 굉장히 크게 움직이는 편이기는 합니다만, 이쪽 위쪽 어깨 장갑 때문에 크게 올라가지 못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어깨 장갑 자체가 왼쪽과 오른쪽이 일체형이기 때문에 가동 자체가 이렇게 좀 불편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팔 쪽 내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80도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팔꿈치 자체도 이중 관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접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 왼쪽 팔은 타자 스피너 때문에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크게 크게 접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360도로 돌아가는 것은 기본이지만, 내부에 이렇게 가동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좌우로도 가동시킬 수 있고, 그리고 위아래로도 가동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슴의 가동, 가슴 가동 또한 이중 관절을 통해서 상체 그리고 하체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상체 가동은 그래도 SIC 많은 발전을 이뤘죠. 예, 뿌득뿌득뿌득뿌득 소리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크게 크게 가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허리 관절 같은 경우에도 크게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뿌득뿌득뿌득 소리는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관절 자체를 튼튼히 잡아주고 있다라는 그런 사운드로 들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만 이제 이 SIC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 고관절 부분인데요. 고관절 부분 같은 경우는 이 옆쪽 장갑들이라던가 고관절 태생 때문에 옆으로는 크게 벌려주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으며 앞쪽으로도 그렇게 크게 올려줄 수가 없습니다. 이 앞쪽에 있는 스커트 장갑 때문에 앞쪽으로는 크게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크게 올리게 되면은 이쪽 앞쪽 스커트가 손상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주의하셔서 움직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고관절의 안타까운 가동률을 무릎 쪽에서 그것을 많이 완화시켜주고 있는데요. 이중관절을 통해서 완벽하게 접혀버리는 이런 다리의 가동률이 아주 멋있게 드러나게 되죠. 이런 부분 좋습니다. 그리고 발목 가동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으로는 거의 뭐 움직이지 않는다 싶은 게 맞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거의 그냥 일반적인 접지만 가능하게끔 움직여주는 그런 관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쟈도르 콤보라는 이름에 걸맞게 발목 자체가 쭉 뒤로 뻗쳐나오는 이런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도 이렇게 크게 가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앞쪽 발가락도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인다는 것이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본 제품에 들어가 있는 부속품 그리고 특징 기믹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에 들어가 있는 부속품 굉장히 많은데요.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이 바로 이 로스트 블레이즈 버전을 존재할 수 있게 한 공룡 메달들이겠죠. 프테라, 트리케라, 티라노의 메달이 각 3장씩 총 9장이 부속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는 이렇게 타카, 쿠자크, 콘돌의 셀 메달이 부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역시 이것도 빠질 수가 없죠. 앙크의 깨진 메달, 그리고 앙크의 메달이 완전히 깨진 메달로 이렇게 해서 총 15장의 셀 메달이 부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볼 게 바로 이 오랑서클인데요. 이 오랑서클, 현재는 이렇게 검은색 테두리와 함께하는 붉은색의 불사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SIC에서는 이 오랑서클 파츠를 바꿔줄 수 있는데요. 이 오랑서클 자체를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된 오랑서클의 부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타카, 쿠자쿠, 콘돌의 파츠까지 끼워주게 되면은 완벽히 타쟈도르 콤보의 오랑서클이 완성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클리어 파츠로 사출되는 타쟈도르 콤보의 오랑서클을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기본으로 부속되는 오랑서클로도 교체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본 제품에 들어가 있는 손 파츠의 세트로는 이렇게 주먹손 한 세트, 편손 한 세트, 이렇게 오스캐너를 쥘 수 있는 손 파츠 한 세트, 그리고 이렇게 메달을 던질 수 있는 손 파츠 하나가 부속이 됩니다.
자, 그리고 타쟈도르 콤보에서 빠져서는 안 될 이 손 파츠, 손날 파츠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타쟈도르 콤보 로스트 블레이즈에게 아주 적합한 추가 파츠들을 살펴볼 건데요. 바로 이 프로미넌스 드롭용 발이 있습니다. 예, 완벽히 그냥 조류, 맹금류가 보여주고 있는 발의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이것까지 넣어줬다고는 정말 상상하지도 못할 정도이지만 그래도 이런 파츠까지 넣어줌으로써 훨씬 더 이 제품의 평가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파츠 어떻게 적용을 하는가라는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발의 방향에 맞게 높게 뻗은 깃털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는 것이 왼쪽 다리 부분이 되겠고요. 이 해당 다리로 바꾸기 위해서는 기존의 다리 파츠를 빼줘야 하는데요. 다리 파츠를 빼주실 때는 이렇게 관절이 직선이 되게끔 하여 다리 파츠를 살살살 빼주게 되면은 이렇게 내부에 수핀 하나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는 당연히 그냥 그 수핀에 따라서 다리에 있는 암핀을 꽂아주면 됩니다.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쭉 밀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강 이런 형태의 모습이 그려지게 됩니다. 예, 굉장히 사납게 생겼죠? 이 발톱 때문이라도 굉장히 사납게 생겨 보이는 그런 타쟈도르 콤보가 보이겠네요. 그럼 반대편 발도 한번 작업해봐야겠죠? 자, 이렇게 두 다리를 전부 맹금류의 다리로 바꿔보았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프로미넌스 드롭용 발 파츠죠. 야, 이렇게만 봐도 정말 다리가 커 보이고 어떻게 해야지 이것을 세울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조금 앞세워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프로미넌스 드롭을 사용하기 위해선 등 쪽에 날개가 달려야 되는데 그 날개는 과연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그 정답이 이곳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6장의 날개가 구현되어 있는 날개 파츠가 부속이 되는데요. 이미 날개 파츠의 결합 같은 경우에는 리뷰의 편의성을 위해서 빠르게 조립을 한 상태고요. 뒷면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각기 수핀이 있고 그것을 각자 펼칠 수 있는 방향으로 펼친 뒤에 개별적으로 가동하는 날개 부분을 약간씩 조정을 해서 이렇게 6장의 날개를 만들어주면 완벽히 타쟈도르 콤보의 날개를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원작의 타쟈도르 콤보가 보여줬던 날개의 디테일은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간단한 형태로 되어 있었던 반면 이쪽 SIC 같은 경우는 앙크의 날개를 본다는 듯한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앙크와 융합한 에이즈의 형태를 더 강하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날개 파츠를 끼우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본체의 뒤쪽에 붉은색 라인과 함께하는 파츠 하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파츠를 이렇게 간단하게 떼어주시고 등 쪽에 있는 조인트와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비상하는 타쟈도르 콤보의 형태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야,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이 모습을 완성시키고 나서 아, 진짜 이거 사볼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는데 라비님 여기에는 따로 스탠드가 들어가 있지 않나요? 라는 궁금증을 풀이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본 제품에는 이렇게 투명 아크릴판 스탠드가 부속이 됩니다. 가장 뿌리가 되는 부분은 이렇게 one click식으로 확실하게 고정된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은 기존의 혼스테이지와 마찬가지로 그냥 간단하게 회전시켜줄 수 있는, 그리고 자세를 잡아줄 수 있는 이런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날개를 이어주는 파츠의 하단부를 보게 되면 이렇게 작은 파츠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작은 파츠를 이렇게 빼주시게 되면 내부에 홈 하나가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이 홈에다가 이 스탠드와 함께 연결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공중에서 전개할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본체와 연결을 해서 공중에 띄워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베이스까지 사용하고 이펙트까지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완벽하게 가면라이더 오즈 타쟈도르 콤보 로스트 블레이즈 버전의 풀 파츠를 적용시킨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야, 정말 멋있죠? 아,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6장의 날개, 그리고 프로미넌스 드롭형 거대한 발톱. 아, 진짜 가면라이더 오즈의 마지막 화를 보신 분들께 있어서는 이 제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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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릴 듯한 제품으로 남아질 듯합니다. 오늘은 정요한님께서 맡겨주신 SIC 가면라이더 오즈 타쟈도르 콤보 로스트 블레이즈 버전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슈퍼 이미지네이티브 초합금 SIC 가면라이더 오즈 타쟈도르 콤보를 이렇게 만나볼 수 있게 되어 굉장히 좋았습니다. 가면라이더 오즈 최종화에서 보여주었던 앙크와의 마지막 변신이자 모든 싸움을 종결지었던 로스트 블레이즈를 사용했던 모습 그 자체였기 때문에 가면라이더 오즈를 보신 팬분들께는 정말 의미 있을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위탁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따뜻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